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희가 특별 새벽 기도로 주님 앞에, 주님의 임재 앞에 모였습니다. 이 시간 주님의 백성들을 축복하시고 저희들이 기도하고 말씀드리고 찬양할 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전하는 자나 듣는 자 모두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게 하시고 성령님께서 주시는 능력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체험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고 한 절씩 번갈아가며 읽으시다가 십일 절 말씀은 한 목소리로 함께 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고난을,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함께 하시겠습니다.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자, 오늘부터 토요일까지 육 일 동안 저희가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맞이해서 특별 새벽 기도 시간으로 모입니다. 어, 특별 새벽 기도 시간은 그 주제가 올해 표어인 우리는 작은 목자입니다입니다. 우리가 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특별한 은혜를 누리시는 그런 귀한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자, 오늘 말씀은요, 사도행전 말씀입니다. 좀 베이직한 것부터 시작해 볼까요? 사도행전의 저자는 누구입니까? 누가 사도행전을 기록했죠? 누가입니다. 자, 누가는 누구입니까? 누가는요, 사도 바울의 제자 중 한 명입니다. 또 그의 직업이 뭐죠? 의사였습니다. 자, 그의 의사라는 직업 때문에 그런지 아, 정말 그들, 그의 글을 보면요, 정말 디테일이 살아있고 꼼꼼하다라는 것을 느낄 수가 우리가 있습니다. 자, 성경에 누가가 기록한 두 개의 글이 포함되어 있는데 그게 뭘까요? 먼저 오늘 보, 아, 본문이 있는 사도행전이 있고요. 또 오늘 본문에서 내가 먼저 쓴 글 이렇게 언급되는 사복음서 중에 하나인 누가복음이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질문은 누가는 무슨 이유로 사도행전과 또 누가복음을 기록한 걸까요? 자, 그 답이 도입부에 있습니다. 자, 본문이 어떻게 시작됩니까? 일 절을 보시면 데오빌로여라고 시작됩니다. 이렇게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이유는 사도행전 또 누가복음 이 두 글이요, 데오빌로라는 사람을 위해서 작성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럼 다음 질문은 데오빌로, 이 사람은 도대체 누구인가? 자, 먼저 데오빌로라는 이름을 보면요, 그 호칭의 의미는 데오, 신, 하나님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신학을 얘기할 때 우리가 theology라고 하는데 그게 theos, 그 다음에 logy, logos, 그래서 theology라고 부르는 겁니다. 신이고요. 빌로는 친구입니다. 이것을 합쳐보면 데오빌로라는 호칭의 의미는요, 하나님의 친구라는 의미입니다. 자, 이 이름을 좀 분석해 보면요, 이 이름이 이름의 뜻 때문에 실제로 이 사람의 이름일 가능성은 좀 적고요, 아마 이 사람의 별명이었던 것 같습니다. 닉네임이었던 것 같아요. 자, 이 별명의 의미로 봤을 때 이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 신자였던 것 같습니다. 또 데오빌로라는 호칭이 누가복음에서도 등장하는데 그때는 누가가 각하라는 타이틀을 씁니다. 자, 이것을 토대로 우리가 뭘 알 수 있는가? 그는 아마도 로마 제국의 관리가 아니었을까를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모든 것을 종합해 봤을 때 누가는 데오빌로라는 별명을 가진 하나님을 믿는 로마 관리의 요청으로 지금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작성한 것 같습니다. 데오빌로는요, 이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누구인가에 관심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사도행전의 시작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지금 읽어봤는데 먼저 누가가 먼저 쓴 글, 즉 누가복음의 내용을 요약하면서 시작합니다. 자, 누가는 왜 이렇게 했을까요? 왜 누가복음 전에 썼던 글을 요약하면서 사도행전을 시작했을까요? 아마 그 이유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이 드라마를 보시거나 이렇게 프로그램을 보시면 어떻게 됩니까? 어쩔 때는 그 전 에피소드를 요약해서 앞부분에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죠? 여러분 드라마를 안 보시니까 전혀 모르시는 것 같은데, 자, 왜 그렇게 합니까? 왜 전 스토리를 다시 알려주죠? 그 스토리가 이어질 수 있게 하는 겁니다. 그것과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요약된 이 누가복음의 내용을 우리 한번 오늘 본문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령하시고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했습니다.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뭐죠? 누가복음이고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이 거기 나와 있다 그러고요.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신부터 예수님의 가르침도 거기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 그 내용에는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이 기록되어 있고요. 그건 참고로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 있습니다. 또 뭐라 그럽니까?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이건 뭐죠? 예수님의 부활을 기록하는 겁니다. 이십사 장에 나와 있습니다. 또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이것은 예수님의 승천, 이 또한 이십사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누가복음을 요약해 주는데 이것을 예수님의 가르침, 행하신 일, 예수님의 복음, 죽음, 부활, 또 뭐죠? 승천에 대해서 이렇게 요약해 줍니다. 자, 이렇게 누가복음의 내용을 요약해 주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사도행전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사도행전의 내용은요, 이 예수님의 명령으로 시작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삼 절 중간부터 사 절 읽어드리겠습니다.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했습니다. 이건 사도들에게 말하는 겁니다. 여기서 사도들이라고 하면 누구죠? 열두 제자 마이너스 가룟 유다입니다. 그들에게 이렇게 명령하시는 겁니다. 예루살렘은 너희들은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자, 이 명령에 대해서는요, 이미 누가가 누가복음에서 언급한 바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머물라 했습니다. 여기서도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 그것을 받을 때까지 머물라 기다리라 했습니다. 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게 뭐죠? 능력으로 입혀진다라고 정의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오 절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 절 한번 읽어볼까요? 오 절 말씀 있습니다. 시작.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성령 세례입니다. 그리고 이 약속은요, 이 장에서 이루어지는데 오순절 전날 펜테코스트에 제자들이 모여서 함께 기도할 때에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께서 그들에게 임하시면서 이것이 이루어집니다. 자, 성령이 제자들에게 임하여졌어요. 그러면서 뭐가 시작됩니까? 그리스도의 교회가 탄생합니다. 이게 뭘 의미합니까? 성령의 권능, 성령의 능력이 없이는요, 교회가 존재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것을 잘 나타내준 내용이 팔 절에 나옵니다. 자, 팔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했습니다. 자, 이게 뭘 의미합니까? 먼저 어떻게 시작하죠? 오직이라 그랬습니다. 이게 뭡니까? 다른 방법은 없다. 유일한 방법이라는 겁니다. 그게 뭐죠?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성령의 권능, 성령의 능력만이 유일한 방법이라는 거예요. 너희가 권능을 받는다 했습니다. 받는다. 이 능력, 이 권능이요, 내가 스스로 노력해서 열심히 공부해서 트레이닝을 해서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니고요, 누구에, 누구에게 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게 누구죠? 성령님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지만 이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기본적인 겁니다. 교회의 function, 교회의 역할입니다. 교회가 교회됨, 또 교회의 역할을 감당하려면 성령의 권능 없이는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성령을 받아야만 우리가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 수 있고 또 예수님의 복음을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전할 수 있다 이겁니다.
이걸 다르게 말하면 이겁니다. 지난 삼 년 동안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동고동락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배웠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많은 기적과 이적들을 보고 체험했습니다. 그런데요, 그걸로는 부족하다는 겁니다. 또 예수님께서 죽으심을 봤어요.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피 흘리시는 걸 봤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걸 봤고요. 그 예수님과 부활하신 예수님과 교제하며 생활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는 것도 직접 봤어요. 하지만 그것으로는 너희가 증인의 역할, 교회의 역할을 하기에는 부족하다는 겁니다. 그걸로는 예수님의 증인이 될 수 없다. 교회가 껍데기만 교회가 아니고 교회다우려면, 교회의 사명과 역할을 감당하려면 성령의 권능은 필수라는 겁니다. 그걸 잘 알 수 있는 케이스가 누구입니까? 베드로입니다. 베드로가 자신 있게 얘기했죠. 아, 예수님, 예수님을 내가 지켜줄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께서 핍박 받으시고 죽으신다 하시니까 뭐라 그럽니까? 절대로 그런 일은 있지 않을 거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혼냈습니다. 그렇게 자신만만하던 베드로가 막상 그 상황에 닥치니까 어떻게 돼요? 예수님을 부인하는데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세 번을 부인합니다. 또 세 번 부인할 때는 뭐라고 합니까? 저주하면서까지 부인합니다. 이랬던 말도 안 되는 겁쟁이, 허풍쟁이였던 베드로가 어떻게 됩니까? 마가의 다락방에서 사도행전 이 장에서 성령을 받음으로 그가 담대히 사람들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그들의 죄를 다 밝히면서 회개하라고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회심에서 돌아온 사람 숫자가 약 삼천 명 정도가 됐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 적어도 그 말씀을 전했던 대상은 삼천 명 이상이었다는 겁니다. 어떻게 계집종 앞에서 두려워서 그것을 말하지 못한 그가 삼천 명도 넘는 사람 앞에서 담대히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며 그들에게 죄지었다, 회개했다, 회개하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건요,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오로지 오직 성령의 권능을 받으니까 그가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지금 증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할 수 있는 겁니다. 이래서 성령의 권능이 없으면 교회가 교회의 역할을 할 수 없고, 또 성령의 권능은 교회의 아이덴티티, 정체성이고 교회를 움직이는 원동력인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건요, 오늘날 이천이십오 년도에 살고 있는 우리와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교회를 케어해야 돼요. 양들을 보호해야 합니다. 그러면 뭐가 필요해요? 나이스 가이? 그냥 좋게 선한 마음만 가지면 될까요? 아니요. 능력이 필요합니다. 권능이 필요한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가장으로서 집안을 책임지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이들에게 나이스하게만 대하고 그냥 좋은 말만 해주고 관계만 좋으면 되겠습니까? 아니요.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그들을 먹여 살릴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케어하려면, 하나님의 백성을 케어하려면, 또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선포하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여러분, 능력이 필요한 겁니다. 권능이 필요해요. 그리고 그 권능은 성령께서만 주실 수 있는, 있는 권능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도 표어를 갖고 일 년을 시작합니다. 그게 뭡니까? 우리는 작은 목자입니다입니다. 우리가 작은 목자로서 우리의 사명을 감당해 내려면 여러분, 뭐가 필요하죠? 성령의 권능이 필요한 겁니다. 이 표어가 우리의 삶에서 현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스스로의 노력이나 우리의 경험에 의지하지 마시고 성령의 권능을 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선, 성령의 권능을 우리가 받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죠? 기도가 필요합니다. 제자들이 오순절 때 함께 모여 기도했을 때 성령께서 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포뮬라는요, 오늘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모여서 함께 성령을 달라고, 성령을 부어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성령의 능력 또 성령의 어, 권능을 받으셔서 목자의 역할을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아, 여러분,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나에게 성령의 권능을 주세요. 성령의 능력을 주세요. 성령의 은사와 또 성령의 열매를 허락하여 주세요. 주님, 나는 못합니다. 주님께서 주시옵소서. 우리 구하시면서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이제 킹덤 시리즈가 이 주도 남지 않았습니다. 총 백삼 명이 참석을 하는데 우리 모두가 정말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시간 되게 해달라고, 변화, 정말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권능과 그 능력을 우리가 체험하는 시간 되게 해달라고 우리 킹덤 시리즈를 위해서 저를 포함한 우리 스태프 또 우리 참가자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지속적으로 우리 특새를 위해서 계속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특새 기간이 형식적인 기간이 아니고 정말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을 체험하는 시간 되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교회 리더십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리더들이 능력 있는 리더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한 리더들이 될 수 있도록 목회자들과 또 교역자들, 또 우리 장로님들, 그리고 라이프 그룹 리더들, 또 사역 리더들, 우리 권사님들, 우리 찬양팀 성가대를 위해서, 우리 어, 또 집사님들, 우리 다, 어, 그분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이 시간 교회 리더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걸 기도합니다. 저희들에게 성령의 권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주님께 부르짖을 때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할 수 없음을 주님께 고백하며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께 알립니다. 주님, 저희들은 할 수 없음을 주님께 말씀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우리가 주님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짖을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성령의 두나미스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의 열매와 성령의 은사로 우리를 채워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필요함을 고백합니다. 주님, we need you. 주님을 필요로 합니다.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님 어, 필요한 능력과 권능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사랑하게 하시고 그 권능을 통해서 주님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시며 주님 서로를 위로하게 하시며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selfish한 생각들이 있다면 주님 내려놓게 하시고 이제 하나님을 붙들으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 목자로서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 주님 우리 킹덤 시리즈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성령의 권능을 체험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회개하며 주님께 돌이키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서 주님 변화를 일으키기를 원합니다. 주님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 것을 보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을 다시 한번 만나기를 원합니다. 또 색다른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사랑이 내 안에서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첫사랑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참가자들과 주님 스태프들을 기도, 기, 기억하여 주셔서 우리 백삼 명이 모두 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거할 수 있는 특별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회복되고 치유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특새를 통해서 계속해서 역사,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들, 전도사님들에게 기름 부으셔서 주님께서 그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찬양을 통해서 회복되며 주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주님 껍데기만 있는 기도가 아니고 간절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그 기도를 통해서 주님 저희들이 회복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 교회 리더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리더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 주님 집사님들, 권사님들, 장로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권능으로 입혀 주시옵소서. 주님 또 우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목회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 힘과 체력과 주님의 영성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저희들이 가진 것으로 사역하는 것이 아니고 주어진 것으로 새로운 것으로 늘 사역할 수 있도록 부족하지 않도록 늘 충만하게 채워주실 것을 믿으며 주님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이 기도로 한 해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저희들의 힘으로 저희들의 능으로 할 수 없음을 주님께 고백합니다. 주님, 저희들이 가진 것으로 사역하고 목자가 되는 것이 아니고 저희들이 받은 것으로 목자가 되고 또 주님 그렇게 사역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기도 제목을 갖고 이곳에 나왔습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들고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 그 기도의 응답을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교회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저희들이 원하는 교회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로 저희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특별히 기도 필요하신 분들은 앞에서 나오셔서 기도 받으셔도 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